안녕하세요. 친구가 있는 온라인 바둑학원의 박종욱입니다. 네, 오늘 대국은 백 킹왕짱석 사단님 대 흑 케이와이제이 칠삼공이 육단님 대국입니다. 네, 오늘 대국은 전국구 리그전 마지막 대국인데요. 네, 마지막 대국인 만큼 이제 케이와이제이 육단님 같은 경우는 네, 이번 대국을 승리하시면은 이제 이 위가 확정되는 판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흑이 케이와이제이 육단님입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으로 갈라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받아주고 흑이 이런 식으로 둘 때 이제 다른 쪽으로 둬서 네, 이런 방향으로 두는 게 올바른 방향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이쪽으로 갈라친다 한들 이쪽 모양이 별로 이제 흑에게 좋은 요, 요충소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별로 좋은 땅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냥 받아주고 흑이 이쪽으로 두게끔 유도를 하면은 이제 백도 충분히 둘 수 있는 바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흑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으로 걸치는 수보다는 이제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두는 수도 네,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요렇게 이제 갈라치는 바람에 흑이 여길 삼삼 파면은 이제 백 입장에서는 굉장히 애매합니다. 이쪽으로 막자니 이렇게 진행이 돼서 네, 이렇게 진행이 돼서 요 한 점이 굉장히 엉뚱한 위치에 와 있기 때문에 이제 이쪽 부분에서는 백이 굉장히 곤란한 모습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쪽 돌을 살리자고 이쪽으로 막자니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네, 이렇게 되고 나서 보면은 이제 흑이 이 한 점을 움직이는 것도 백에게 굉장히 부담스럽고, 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침투에 들어가는 것도 이제 백 모양이 굉장히 부담스럽기 때문에 지금 이 모양 같은 경우는 백이 썩 좋은 모양이라고 할 수 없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두었었을 때는 내가 여기를 갈라쳤었을 때는 이제 이쪽 변이 중요한 요충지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선택이 잘못됐고요. 이쪽이 별로 좋은 요충지가 아닙니다. 네, 역시 삼성을 팠죠. 네, 이 진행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 돌이 굉장히 엉뚱한 위치에 와 있기 때문에 흑이 많이 이득을 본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도 방향이 이쪽이 아니죠. 이쪽은 이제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이쪽 변 모양을 이제 집으로 만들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를 다가서서 요걸 받게끔 한 다음에 네, 이제 이쪽으로 벌려서 네, 이쪽 돌이 반대로 이제 이런 식으로 흑이 다가서게 되면 이 한 점이 굉장히 약한 모습이기 때문에 안정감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백이 두는 게 지금 급합니다. 네, 여러분들은 이제 생각을 하실 때 이제 급한 곳이랑 큰 곳이 네, 두 군데 있다면은 꼭 급한 곳부터 먼저 둬야 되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큰 곳이기는 하나 지금 급한 곳이 굉장히 중요한 지금 자리입니다. 네, 제 흑도 계속 방향이 엉뚱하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 받아두고 네, 이쪽으로 다가서면은 지금 백이 굉장히 이상한 모습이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쪽을 안 받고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쪽을 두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둬서 상대의 모양을 이제 눌러가는 거죠. 네, 지금 서로 이제 쌍방 간의 방향이 굉장히 이상하고요. 네, 결국에 이제 좋은 자리는 흑한테 차지를 했습니다. 네, 지금 포석은 이제 흑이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본 모습이라 할 수 있겠고요. 네, 이것도 이제 다소 급한 느낌입니다. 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행마를 한 칸 띄어서 넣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이제 올바른, 올바른 행마법이죠.
네, 지금 흑 같은 경우도 이쪽을 뛸 게 아니라 이쪽을 먼저 두어서 백의 응수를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쪽 한 점을 공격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올바른 수법이라 하겠습니다. 네, 이거 끊는 것도 지금 굉장히 악수죠. 지금 이쪽을 끊어서 넣는다는 거는 이쪽에 이제 백집을 만들겠다는 의도인데, 지금 이쪽에도 뚫려 있고 이쪽에도 뚫려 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을 네, 백의 큰 집으로 만들기는 굉장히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쪽을 끊는 게 아니라 이쪽을 두어서 네, 이걸 단단하게 한번 지켜두는 게 이제 올바른 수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흑이 한 칸 뛰어서 백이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네, 이제 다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이제 와서는 이제 이쪽을 막고 계속 막고 둬야 되는데 어차피 여기가 뚫려 있어서 지금 이쪽 모양 같은 경우는 이제 백이 집이 잘 되는 모양이 아닙니다. 네, 지금 욕심을 부리고 있죠. 지금 느낌이 여기를 어떻게 집으로 만들 생각이지만 지금 집을 잘 안 되는 모습이고요. 지금 여기로 흑이 밀어가면 이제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흑이 밀어가면 받아야 되죠. 그럼 이쪽으로 또 갈라서 나가면 또 받아야 되는데 지금 느낌이 이 집으로는 이제 백이 이기기 힘들어 보입니다. 지금 이쪽도 굉장히 네, 열, 엷은 모습을 하고 있고요. 네, 오히려 지금 흑이 네, 이거 하나 교환해 놓고 들어가서 이제 화를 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상황이 네, 흑이 많이 좋기 때문에 굳이 이쪽을 들어가서 네, 백이 이런 식으로 역습을 해서 요 한 점을 공격하겠다 그러면은 이제 곤란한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수법은 이제 별로 네, 바람직한 수법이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이쪽으로 두었죠. 네, 이제 한 칸 뛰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맞고요. 네, 여기를 밀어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여기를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역시 네, 무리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지금 백이 이쪽을 밀어서 이런 식으로 둘 때 젖히고 하면 이제 기분 나쁘고요. 이쪽을 둔다 하더라도 이렇게 한, 백이 한 칸을 뛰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흑돌들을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썩 흑이 좋은 모습이라 할 수 없겠습니다. 지금 아, 이런 부분들이 지금 정확히 흑이 형세 판단이 안 돼 있는 모습이죠. 간단하게 이제 계산을 해보더라도 요렇게 지키면은 이제 과연 누가 바둑이 얼만큼 좋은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요 형태 같은 경우는 요렇게 돼서 네, 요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네, 여기는 요 정도로 계산을 해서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백집이 굉장히 크게 계산을 해줬죠. 네, 이 모양 같은 경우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오히려 요 돌이 굉장히 엷기 때문에 네, 이쪽 집은 이제 빵집입니다. 네, 형세 판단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이쪽 집은 이제 마흔다섯 집가량 집이 완성됐습니다. 네, 이쪽은 빵집이죠. 그러면은 흑집은 이쪽이 열두 집, 네, 이쪽 집 같은 경우는 열 집, 스물두 집에 네, 이쪽 집은 한 여섯, 일곱 집, 네, 서른 집입니다. 요거, 요거 요렇게 해서 서른 집가량 나고요. 네, 이쪽 집 같은 경우는 열다섯 집이지만 조금 더 이제 굉장히 흑이 집이 많이 불어날 확률이 높죠. 네, 여기 백집 마흔다섯 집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흑, 흑집 같은 경우는 요거 다 합쳐서 마흔다섯 집인데 지금 더미 백이 있죠. 네, 더미 백이 여섯 집이 많기 때문에 집으로만 따지자면은 지금 백이 여섯 집이 많습니다. 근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여길 두는 순간 이 돌들이 굉장히 지금 약하죠. 요 돌도 약하고 요 돌도 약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만 두더라도 여섯 집 같은 경우는 훌쩍, 네, 훌쩍 차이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그냥 가만히 한 칸을 띄어서 두는 것이 올바른 형세를 읽고 있고 이 바둑의 정확한 흐름을 읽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수는 왜 위험하냐면은 백이 이런 식으로 둬서 이제 일단은 이 돌이 안 죽을지언정 공격을 받음으로써 바둑이 복잡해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수는 이제 이렇게 한 칸을 떼어서 상대에게 기회를 안 주는 것이 고수의 행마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돌도 지금 굉장히 잘못됐죠. 이쪽을 두어서 네, 이 돌을 어떻게든 피해를 안 받고 가장 가볍게 처리할 수 있도록 바둑을 두어야 됩니다.
네, 욜로 단수 치는 것도 지금 굉장히 이상하죠? 당연히 이쪽으로 늘어서 네, 이 모양을 압박해야 됩니다. 욜로 단수 치면은 이제 흑이 이쪽으로 단수를 쳐서 오히려 흑이 쉽게 살 수 있는 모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수는 안 좋고요. 네, 역시 쳤죠. 네, 이렇게 모양이 되고 나니까 이제 흑 같은 경우는 네, 이쪽에 이제 피해를 전혀 안 주고 네, 쉽게 살 수 있는 모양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한 집이 자체 나와 있죠. 아, 지금 케이와이제이님 같은 경우는 강심장입니다. 네, 오히려 밖으로 도망가기는커녕 이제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상대의 집을 깨겠다고 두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향이 아니죠. 당연히 이쪽으로 두어서 네, 중앙으로 빨리 탈출을 해서 승리를 마무리 짓는 게 중요합니다. 네, 괜히 이제 욕심을 부려서 상대의 집을 더 깨겠다고 두다가 이제 안 좋은 결과가 생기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단단하게 네, 이쪽으로 한 칸 더 벌린 것도 아니고 좀 더 단단하게 네, 돌다리도 두들겨 가라 그런 뜻이 있듯이 네, 이렇게 단단하게 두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사는 것도 굉장히 이상한 수죠. 당연히 이쪽으로 두어서 조금이라도 집으로 이득을 봐야 됩니다. 네, 이렇게 사는 수는 저도 네, 처음 봤는데요. 아, 지금 이렇게 끊겨서 바둑이 끝날 것만 같습니다. 지금 척 봐도 백이 안 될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도 이제 바둑을 조금 더 많이 두시면은 이제 한눈에 보입니다. 아, 이 모양은 지금 백이 안 되겠구나, 흑이 안 되겠구나. 네, 이런 느낌이 먼저 든다고 하죠. 네, 여기서 바둑이 끝나버렸습니다. 지금 뭐 백집으로 계산을 했었는데 백집으로 계산했으면 지금 흑집이 훨씬 더 크게 많이 났죠.
네, 여기서 바둑이 끝나버렸네요. 이 바둑을 다시 한번 총평을 하자, 하자면은 이제 네, 여기가 이제 백의 실수, 네, 세력작전도 아닌 너무 엷은 포석을 짰어요. 네, 열, 너무 엷게 두는 바람에 이제 흑의 즐거움으로 계속 남았습니다. 네, 침착하죠. 이런 수들은. 네, 이 부분이 지금 이 바둑을 결정적으로 네, 폐인으로 만든, 네, 패국으로 만든 지금 한 수입니다. 너무 네, 쉽게 뒀어요. 집을 짓겠다는 뜻은 알겠는데 이제 집되기가 굉장히 힘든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집을 만들겠다는 생각이 이 바둑을 지게 만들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흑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네, 결과적으로 이 바둑을 이겼지만 네, 이런 위험한 수는 이제 두지 않는 방향으로 네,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둑이 한참 유리할 때는 변화를 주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안전한 수로 가서 이길 확률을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두는 바람에 네, 요거 지금 요 세 수가 이 바둑을 이제 위험하게 만들 뻔했어요. 근데 요렇게 해서 백이 이쪽을 응수하는 바람에 지금 이쪽을 맞아서 요 모양이 지금 살아났습니다. 요쪽 돌들이 살아났기 때문에 네, 지금 같은 경우는 공격을 흑이 당하기 쉽지 않은 모습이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쪽을 뛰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쪽을 두어서 중앙 탈출을 했어야 했고요. 네, 결정적으로는 지금 이쪽 모습이죠. 여기서 이제 지금 네, 도로 이제 공격을 가겠다고 했지만 요걸 끊고 요걸 끊고 여기서 흑이 이런 식으로 끊는 네, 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이 바둑은 여기서 결정이 나버렸습니다. 네, 중앙에 이제 누가 조금 더 잘 두냐에 따라서 바둑 결정이 난 것 같은데요. 네, 백의, 백의 이제 패착은 중앙을 집을 만들려고 했던 게 다소 무리스러운 감이 있었습니다. 네, 오늘 바둑 굉장히 잘 봤고요. 네, 포석을 짤 때나 중반에 이제 공격을 갈 때 어디에 내가 집을 짓고 어떤 식으로 두어야 이제 바둑을 이길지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고 두시면은 이제 굉장히 바둑을 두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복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